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김건희가 퇴원했다라는 것입니다. 윤석열이 휠체어를 미는 장면이 포착이 됐다라는 것입니다. 참 기가 막힙니다. 저 윤석열이가 국민이 지금 거의 다 휠체어를 탄 그러한 상황입니다. 이 나라 경제는 완전 무너지고 그리고 폐업이 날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. 이 자영업자들은 아예 그냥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루하루 폐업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정황인데요. 이런 정황에서 저 윤석열이가 보이는 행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저 윤석열이의 행태는 완전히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 김건희 행태도 마찬가지죠. 이제 윤석열, 김건희는 반드시 그냥 구속수사를 해야 한다. 구속수사만이 길이고 강력한 심판만이 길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